안녕하세요. 오늘의 시간의 종목은 대한전선이랑 켐트로닉스고요. 두 종목 다 어제 일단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고, 시간에서도 이렇게 대한전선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안 좋았는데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까지 빠지고 이렇게 버텨주는 모습이 나왔고, 어쨌든 켐트로닉스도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끝까지 버텨주는 모습이 나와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장전에는 뉴파워프라즈마도 어제 시간에서 매수를 했다가 지금 장전에 매도를 했어요. 일단 이백십사 주는 정리를 했고, 왜냐면 어제 나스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약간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최대한 정리를 하려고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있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이제 신규 상장주 아이씨티케이랑 케이비 이십팔 호 스팩 요 두 종목 볼 거고요. 좀 보수적으로 어, 상승률이 시작할 때 상승률이 누가 봐도 낮다 싶으면 들어가고, 아니면 그냥 보내주겠습니다. 요즘 분위기가 신규 상장주도 안 좋기 때문에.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한 일 분 정도 남았고요. 지금 아이씨티케이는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마이너스는 일단 버리고 케이비 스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저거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주문 접수 완료.
그냥 시장가에 매도하고요.
주문 접수 완료.
지금 케이비 스팩 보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 매도 주문이 주문 접수, 매도 주문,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케이비 스팩 전부 정리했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월 십칠일 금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은 플러스 십삼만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어, 시간에서 마이너스였던 종목 대한전선이랑 켐트로닉스 들고 왔는데 오늘은 손절이 나갔죠. 나스닥이 상승이 안 나오니까 그 외 영향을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플러스 종목 같은 경우는 미국장이 좀 많이 빠져도 오히려 갭이 뜨는 경우가 많거든요. 워낙 힘이 좋다 보니까. 그런데 마이너스인 종목들은 전, 전날에 아무리 강했어도 일단 시가에서는 마이너스 갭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단점도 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오늘 시가의 신규 상장주 두 가지 중에 스팩주 케이비 스팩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수익이 났죠. 초반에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튀어 오를 때 분할로 매도하면서 여기서 수익이 잘 나가지고 오늘 플러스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뉴파워프라즈마는 오늘도 오전에 이렇게 튀어 올라줘 가지고 여기서 매도하고 장전에 조금 매도하고 해서 좀 모아가려고 했는데 어, 시간의 분위기 보고 또 모으던지 아니면 기다려 보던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마무리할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